진짜 그치? 저 이름 그대로 고가길 바로 밑에 있어.
안녕하세요. 테이스티 코리아 안젤라입니다. 이번에는 고가길구공탄에 다녀왔는데요. 구공탄은 연탄의 한 종류로 천구백삼십이 년 말에 지금과 같은 원통형의 가운데 구멍이 하나 있고 작은 게 여덟 개가 있었대요. 그래서 구멍이 아홉 개였던 시절이 있어서 구공탄이라고 불렀는데 나중에는 더 많은 구멍이 생겨가지고 그냥 구멍이 뚫린 연탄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요즘 인기가 너무 많아져서 대기 삼십 분은 기본이니까 미리 가서 대기를 걸어 두시고요. 가시면 정말 연탄, 그러니까 구공탄이 딱 자리하고 있습니다. 연탄불로 굽는 곳이지만 항정살에는 껍질이 있기 때문에 직화로 구워버리면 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석쇠에 미리 초벌된 고기를 갖다가 주시는데요. 아주 맛있었습니다. 소맥은 기본이죠. 삼겹살도 기름이 많은 고기이기 때문에 한번 초벌했던 고기를 석쇠에 올려주셨습니다.
삼겹살. 세상에서 가장 맛있게 고기를 먹는 여자잖아, 나는.
돼지고기는 이렇게 김치랑 마늘이랑 같이 구워 먹어야 제맛이죠. 이 석쇠판이 모든 고기를 먹을 때 나오는 게 아니어서, 어, 제가 지금 주문한 항정살하고 삼겹살을 드실 때 이렇게 구워 먹을 수 있답니다. 개인적으로 대파구이가 너무 맛있었어요. 화력도 높고 이 대파가 구워지면 달아지잖아요. 그래서 고기랑 싸먹는 거죠. 항정살 진짜 바삭하게 구워지지 않았나요? 눈으로도 보이는 것처럼 정말 담백했고요. 삼겹살은 아, 육즙 폭발, 완전 한마디로 골든 삼겹살이었어요. 이 연탄불, 이 연탄불이 가지고 있는 매력이 있죠. 우리나라가 힘들었던 시절에 사용했던 것이라고는 하지만 분명히 옛 추억을 떠올리는 그런 아이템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연탄불에 구웠을 때 나는 그런 특유의 향이도 있죠. 그래서 연탄불에 구워 먹는 고기가 아주 가끔 생각날 때가 있는데 그때마다 저는 고가길구공탄에 옵니다. 이야, 드디어 연탄 직화불로 구워 먹는 생목살이 등장했습니다. 아까와 다르게 석쇠가 아니라 철판이어서 이 연탄의 그 진정한 맛을 느낄 수 있는 고기인 거죠. 목살이니까 이렇게 구울 수 있다고 봐요. 이거는 목살은 담백한 편이어서 기름이 많이 떨어지지 않아서 위험하지 않고 또 그 껍데기가 있지 않아서 금방 타지도 않고요.
먹다 보니까 느낀 건데 어, 한 입에 먹겠다고 잘라서 먹지 말고 목살은 이렇게 큰 덩이 이 자체로 드셔야 가장 맛있답니다.
Oh my god이다.
고가길구공탄에서 김치볶음밥 안 먹고 오면은 큰일 나요. 혼난답니다. 저는 치즈까지 추가했는데요. 아주 뜨거운 석쇠 위에다가 치즈 그리고 김치볶음밥 그리고 계란 후라이까지 올려주는데 이 석쇠 자체가 계속 뜨거워가지고 어, 한 십오 분 정도 내내 뜨거운 상태로 먹었어요. 그리고 고기 구워 먹을 때 김치 먹어보니까 김치 자체가 맛있어서 이건 꼭 먹어야겠다 생각이 들더라고요. 가격은 오천 원. 짱이죠. 고가길구공탄 잘 먹었습니다.